안녕하십니까. 북헌터 채널의 진행을 맡은 책골라주입니다. 제 채널에 보여주신 관심과 지지에 감사드리고 이번 칠 회차에는 본 채널의 헌팅리스트 사 번 중에 생활법률과 관련한 참조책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보통의 우리들은 민사소송 등 법률과는 거의 무관한 일상을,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간혹 일상 중에 그런 일이 발생해도 되게 큰 문제 없이 지나갑니다만 아주 가끔 상식의 선을 넘어서는 상대를 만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부득이하게 나와 상대의 권리나 책임 한계를 법률로서 명확히 확인해야만 하는 경우 전체적인 맥락을 빨리 이해해야 하나 개요를 모르는 상황에선 스마트폰의 검색 엔진의 단편적인 정보만 가지고는 별로 신뢰가 가지 않습니다. 오늘은 이와 같이 당황할 만한 상황에서 변호사나 법률 전문가를 찾기 전에 우리에게 닥친 문제를 잘 정리하고 해결해 나가기 위해 윤곽을 알려줄 수 있는 책들을 안내드립니다. 이러한 종류의 책들은 평상시에는 볼 필요가 없어 서가에 꽂혀 있긴 해도 일이 닥치면 정말 간절하게 우리가 찾는 정보를 알려주는 고마운 책들이므로 평화시의 위기를 대비한다는 차원에서 어느 정도 참조 정보가 포함되어 있는지 그 책들의 내용을 좀 눈여겨보아둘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으실 겁니다. 법률 상식과 관련해서는 제가 만나는 사람마다 최고의 책으로 추천하는 장종훈 박사의 신법률상담 사례라는 책하고요. 법조 공무원이자 오마이뉴스 등 다양한 매체에서 법조 칼럼니스트로 활동 중인 김용국 저자의 생활법률 상식사전, 그리고 강영호 부장판사 외 여섯 명의 법률 전문가들이 공동 저술한 핵심 법률 용어 사전이란 세 권의 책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사실 세 번째의 법률 용어 사전은 이천구 년판 이후에 개정분이 없어 국립도서관 참고서가에서 다른 여러 종류의 사전 형식 법률 사전을 찾아봤는데요. 이 책만큼 법률 용어의 개념을 도해식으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든 책을 찾질 못해서 그대로 안내드리기로 하였습니다.
첫 번째 추천 서적인 친법률 상담 사례는 저자가 수십만 건의 법률구조공단 상담 사례 중에서 대표할 만한 사백사십칠 건의 사례를 선정, 문제와 답변 형식으로 정리해 놓은 그야말로 실전 사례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저자는 이 책의 머릿말에 책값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지 않도록 당장은 책꽂이에 꽂아둘 망정 궁금한 문제가 생겼을 때 뒤적여보면 꼭 그 문제가 실려있는 책이 가장 좋은 책이라는 생각으로 열과 성을 다해 이 책을 만들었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저는 저자의 이런 생각 그대로 이 책은 우리들의 어떤 문제에도 사례를 통해 법률 전문가의 조언에 해당하는 정보를 충분히 줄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 책의 맛보기 독서로는 임차기간 만료 후에도 집주인이 보증금을 빼주지 않는데 이사는 가야 하는 난처한 경우를 상담한 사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임대인의 보증금 반환 불응 시 대응 사례와 관련 이 책에 기술된 내용입니다. 이 경우 집주인에 대한 항변권을 지키기 위해서 주민등록지를 유지하고 집주인에게 열쇠를 넘겨주지 않고 잠궈둔 상태로 점유 요건을 충족시켜야 하며, 그렇지 못한 경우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상에 있는 임차인으로서의 보호를 받을 수 없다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사가 불가피한 경우 임대차 보호법상의 보호를 받기 위한 두 가지 방법을 기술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주민등록증을 그대로 두고 몇 가지 짐이라도 남겨둔 상태에서 열쇠를 잠궈 놓은 채 이사하는 방법하고, 두 번째 방법은 임차주택 소재지 관할 법원에 임차권 등기 명령을 신청하여 등기를 해놓는 방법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의 경우는 이 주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되니까 등기가 이루어질 때까지 임차주택을 인도하거나 주민등록을 옮겨서는 안 되며, 등기가 완료될 경우 종전의 대항력이나 확정일자 효력이 그대로 인정됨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황 자체가 발생되지 말아야 하지만 어쩌다 상식대로 처리해주지 않는 집주인을 만날 경우 처음 접하며 경황이 없는 분들께 이러한 코멘트는 어떤 입장을 취해야 하는지 알게 하는 중요한 지침이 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두 번째 추천서적인 생활법률 상식 사전은 저자의 말처럼 일반 상식보다 재밌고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법률책을 만들자라는 취지로 쉰한 개 법률 상식을 집필한 책입니다. 이 책에는 사례를 통해 법률 상식을 익힐 수 있는 다양한 내용들이 기술되어 있는데, 특히 민사 및 형사소송 절차 및 현실적인 한계, 법원 사건 번호 해독 방법 등 일반인이 모르는 상식들을 흥미롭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이 책의 맛보기 독서로는 민사소송 진행 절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세 개의 화면은 민사소송 진행 절차에 대해 이 책에 기술된 내용입니다. 첫 번째 화면은 일 년 기준 법원의 민사사건 건수가 사백여 건 정도라는 현황 알려주고 있고요. 소송은 원고가 소장을 제출하면서 개시되는데 피고가 서류를 통해 원고의 주장을 반박하고 원고가 재반박하는 과정인 서면 공방 단계, 그리고 재판의 진행과 선고라는 네 가지 단계로 진행되고 있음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또한 민사재판은 소장에 대한 법원의 판단이라는 소제목으로, 소장은 한마디로 나는 A와 같은 근거로 피고에게 B와 같은 권리가 있으니 C라는 판결을 내려달라 하는 요지가 포함되어 있어야 하며, 소장을 받은 피고는 답변서 제출 의무가 있는데 삼십 일 내에 답변서를 내지 않으면 원고의 청구를 그대로 인정한 것으로 보아 곧바로 판결을 선고할 수 있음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화면은 민사재판에서 법원은 사실의 증거와 수집, 제출의 책임을 모두 당사자에게 맡기고 당사자가 낸 자료를 바탕으로 판결을 내리니까 승소하려면 유리한 증거가 중요하고, 본인에게 이러한 증거가 없을 경우는 법원의 서류 제출 명령 신청 또는 증인 신청 등을 요청할 필요가 있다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화면은 청구 금액이 삼천만 원 이하의 소액 사건에 대한 기술을 하고 있는데요. 한 번의 재판으로 끝나니까 피고의 경우 한 번의 불출석으로 곧바로 패소 판결 받을 수 있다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소송보다 간편한 절차로 법적인 효력까지는 갖지 못하지만 상대방의 이행을 촉구해서 상식적인 선에서 해결해 보려는 내용증명 우편 활용과 법원의 지급명령 신청 등을 통해 상대방을 독촉하는 절차가 있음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추천 서적은 핵심 법률 용어 사전입니다. 요즘 티비 뉴스나 신문 등에 정말 법률 용어 많이 나옵니다. 우리나라 말이니까 당연히 아는 것처럼 듣고 넘어가다가 좀 생각해보면 모르는 용어들 참 많습니다. 대통령 탄핵 사건부터 검찰 개혁까지 숱한 뉴스들에는 많은 법률 용어들이 포함되어 있는데 법조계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국회의원이 되거나 정부 고위공직에 가셔서 그런지 정말 법률 용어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모르는 낱말이 있으면 사전 찾듯이 이분들 말하는 것 좀 알아들으려고 일반인도 쉽게 이해할 만한 법률 용어 사전 많이 찾아다녔습니다. 이 종류 책들은 도서관에 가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일반 서가에는 없고 외부 대출이 안 되는 참고 서가에 있는데 보통 책 자체가 크기도 하고 엄청 두껍고 무겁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알고 싶은 용어를 찾아도 잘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국립도서관이나 국회도서관이나 거의 유사한데요. 그래도 좀 들고 다닐만 하고 읽을 만한 책으로 찾아낸 게 이 책입니다. 곰곰이 생각해보니 이 책이 천오백 페이지 분량임에도 책의 크기를 줄이고 내용을 이 단으로 편집해서 무게를 줄였고 다른 용어 사전에는 없-, 없는 도해식 해설 방식을 도입해서 용어에 대한 설명을 간결하고 그야말로 완전히 사전식으로 기술했기 때문에 일반 사전같이 친밀한 느낌을 받아서 그런 이제 느낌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 이천구 년 발행분이라 개정이 필요하긴 하나 숫자를 사용하는 용어들이 거의 없어서 지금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상태라서 추천 서적으로 선정했으니까 참고하십시오. 이 사전 맛보기로는 가등기와 가등기 담보라는 용어 해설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 사전에 가등기와 가등기 담보란 용어 설명 부분입니다. 가등기는 본등기를 할 만한 법적 요건을 갖추지 못한 상태에서 장차 그 요건이 완비된 때의 본등기를 위해 그 순위를 보존하는 효력이 있는 등기입니다.
도해되어 있는 그림은 매매 예약 등 필요에 따라 가등기를 신청하고 채무 불이행 시 청산 절차를 거치거나 예약 완결권을 행사해서 본등기로 갈 수 있는 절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등기 담보란 용어와 관련해서는 가등기 형식의 담보 형태를 말하는 것으로 채무자 또는 제삼자 소유의 부동산에 대해 대물변제나 매매 예약을 하고 장차 채무자가 책임을 이행하지 않는 경우 그 예약 완결권을 행사해서 부동산 소유권을 취득한다는 것을 약정하는 것으로 채권 채무관계의 발생에서부터 청산 또는 경매 신청까지의 후속 처리 절차를 도해하고 있어서 본 법률 행위의 전체 절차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기술되어 있습니다. 이상 생활법률 참조책으로 신법률상담 사례와 생활법률 상식 사전 등 세 권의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로 북헌터 채널에 대한 계속적인 지지를 부탁드리며 다음번에는 헌팅리스트 오 번 중에서 풍속 예절에 대한 참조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